화려한 제작진, 믿고 보는 배우들의 출연으로 제작 발표부터 파트 1이 끝난 지금까지 화제가 끊이질 않고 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더글로리. 송혜교, 임지연, 이도현 등의 탑스타들 사이에서 빛나는 명품 조연들의 열연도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주목의 중심에 어른 섹시의 아이콘으로 떠오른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더글로리에서 박연진의 남편이자 재평건설의 대표인 하도영을 연기하는 정성일 배우입니다. 정성일 배우는 1980년 2월생이고 대구에서 태어난 대구 토박이인데요. 현 소속사는 키이스트이며 결혼 8년 차이며 슬하에는 아들 1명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그는 영화, 드라마에서 주목받기 전 뮤지컬, 연극씬에서 아이돌로 불리는 배우였는데요. 뮤지컬 미오 프라텔로에서 김대현, 최호승과 함께 대학로의 아이돌 현승일의 멤버 중 한 명입니다. 현승일이라는 이름으로 인터뷰도 많이 하고 단독 콘서트도 열겠다는 의지를 밝혔는데요. 그는 미오 프라텔로라는 작품을 통해 본인의 이미지도 많이 바꾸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차분하고 진중한 이미지가 강했는데 해당 작품을 통해 춤추고 노래하는 모습을 맘껏 뽐내며 반전 이미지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는 잘생긴 외모만큼이나 멋진 몸매로 큰 화제가 됐는데요. 화제가 된 이유는 다비드 조각상 같이 멋진 몸을 만드는데 들었던 시간이 8주밖에 안 걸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인스타그램에 8주간의 기적이라는 글을 게시했는데요. PT 없이 독학으로 책만 보고 하루 3시간 운동했다고 밝혔고 보디빌더 뺨치는 몸매를 보여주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를 대중에게 한 번에 각인시킨 작품은 TVN 비밀의 숲 시즌2에서 윤세아가 연기한 이현재를 보좌하는 수족 박상무를 통해서입니다. 그는 비밀의 숲에 캐스팅된 후 회사 생활을 해본 적 없기 때문에 제일 먼저 상무라는 직급에 대해 찾아봤다고 하는데요. 함께 호흡을 맞춘 윤세아에 대해서는 첫 호흡이지만 합이 맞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평소 윤세아 누나가 나오는 작품을 보고 저분과 꼭 한번 연기해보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실제 만나보니 모든 면에서 단연 최고였다고 극찬했습니다. 연기적인 면에서는 상대방이 편하게 연기할 수 있도록 이끌어줘서 합이 너무 좋았고 인간적으로도 조언과 배려를 많이 해주시는 분이라며 작품이 끝나고도 연락하고 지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더글로리 제작 발표회에서 김은숙 작가는 정성일이 연기한 하도영 캐릭터에 대해 나이스한 개새끼라고 표현하며 하도영 캐릭터를 120% 정성일 배우가 소화해냈다며 극찬했습니다. 그는 올해로 데뷔 17년인데요. 그는 한 인터뷰를 통해 연기하면서 초반에는 빨리 유명해지고 싶었던 적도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욕심이 오히려 조바심을 내게 만들면서 어느 순간부터 연기를 방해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나만의 속도를 지키며 걷는다면 언젠가 기회가 올 것이라고 스스로를 달랬다고 합니다. 그에게 15년은 내려놓는 과정과도 같았다. 욕심을 버리니 연기에만 집중한 나를 발견하게 됐다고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잘 다져놓으면 오래도록 연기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도 생겼다며 본인의 목표는 오래 연기하는 것, 어디에 갖다 놔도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밝혔습니다.